제가 진짜 여행 오면 꼭 가고 싶었던 삼미식당이라는 연어 대왕초밥집이 있는데 어제도 안 열고 오늘도 안 열고 진짜 미쳐 돌아방구네 진짜. 아니 지금 어이없는 일이 발생했는데 아까 호텔 직원한테 삼미식당 열었냐고 전화해봐달라고 했는데 안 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저희가 따로 전화를 해봤는데 지금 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로 삼미식당으로 노선을 바꿨습니다.
저희 드디어 삼미식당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라지 사이즈 하나. 음, 사과 좋아요.
가라아게, 대왕초밥, 오징어 초밥 맞지?
근데 크다.
이건 반대야. 이거 아니야. 음. Oh my god, the clothes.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과연.
어, 있다.
홍차 맛나, 홍차.
어, 별론가 본데?
맛있어, 근데. 진짜 밀크티.
음, 아, 나 너무, 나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약간 블랙 밀크티 맛 나지 않아?
음.
맞아. 틀린 게 뭐야? 과자인가, 과자?
그니까.
그게 좋아, 나는.
설탕인 것 같아.
음.
나 행복당 이런 맛 났으면 진짜 맛있었다 했을 것 같아.
음.
동훈씨 지금 빙찬도 못 먹고 카페거리에 문도 다 닫고 그죠?
중산에 와서 한 거라고는 맥도날드에서 먹은 거? 비 맞은 거? 그 정도?
음, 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지우펀으로 넘어갈 겁니다. 저희 지금 중산이니까 베이먼, 시먼 이렇게 갈 겁니다.
럭키 비키 걸.
오, 자리 많아. 야, 자리 많아.
어디 앉지? 그냥 뭐 이쯤 앉을까? 지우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비가 하루 종일 와. 그럼 돌아다녀 보자. 어, 안녕. 야, 이거 진짜 못하겠는데, 관광을? 야, 우리 어디 실내 들어가 있을까? 너무 심한데, 지금? 아, 야, 야, 숙박이다, 숙박.
근데 우리 원래 집 <laughs> 이렇게 가면 되는 거겠죠? 진짜 좋아요. 여기 올라가는 거 맞겠죠? 그래, 사람들 일로 내려왔으니까.
뭔가 사진에서 본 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지금 비 와서 그런가? 여기는 어디지? <laughs> 여기는 지우펀!
이렇게만 같이 찍자. 이거 캡처하게.
하나, 둘. 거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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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하라고, 거기에.
웃어, 웃어, 웃어. 아, 근데 괜찮은데 꽤나? 지우펀에서 모기 물리기.
거기에. 맛있는 냄새나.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나도, 나도, 나도. 갑자기 동굴 같은 곳이.
뭐 있어, 파소.
뭐야? 좋겠는데? 야, 근데 <laughs> 너무 좋다. 태풍한테 보호받으니까.
그니까.
어, 야, 뭐야. 금방 또 나가는 길이 있는데?
야, 우리 어두워질 때까지 있는 거야?
응. 불 들어올 때까지.
그래서 여기서 뭐 먹어야 돼요. 아니면 그 냄새가 어딜까? 그 갈.
그러니까 냄새가 나 막.
냄새 따라 가보자, 그럼.
그래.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던데?
맞아. 근데 우리 여기 왔던 거 아니야?
아, 야, 냄새 사라졌는데?
왔던 곳이야.
제가 진짜 일본인 친구를 너무너무 사귀고 싶었는데 드디어 일본인 친구를 두 명이나 사귀었습니다. 유나와 유리. 아, say hello in my video, please. 어, 어.
어, 마크라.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はじめまして.
How can I say in Korea? My name is 제 이름은 제 이름은 유나입니다.
제 이름은. 오, perfect.
제 이름은 유리입니다.
아, 유리. 아, pretty, pretty.
きれい
아, きれいきれい.名前きれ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비주얼이 너무 월갱이 같아요.
그러게, 이건 뭘까? 괜찮다, 괜찮다. 밥에 먹으면 맛있겠다.
뭐요? 무슨 푸딩이에요, 푸딩.
오, 그러니까 순두부 같다. 탕수육 먹어야지, 탕수육.
아, 아는 맛.
아는 맛이야?
되게 불량식품 맛 나.
이거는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아. 아, 이거 마늘향을 진짜 잘 살린다.
어, 인정.
음, 음.
근데 맛있어? 난 이건 안 나.
이건 한 입에 먹어야 돼.
맞아, 맞아.
그 터질 때 완전 입안에 갑자기 와, 와.
나 이거 하나 더 시키면 안 돼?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안 좋아해.
맛있어. 아, 여기 오늘 진짜 잘했다. 하나 더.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진짜 뜨거워.
어!
뜨거워? 약간 맞아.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별로 안 매운 것 같은데? 아, 이거 한국의 생김치 좋겠다, 그치?
그지?
진짜 맛있는 계란찜집 하는 데 있잖아. 그런데 계란을 갖고 와서 약간 유부를 진짜 얇게 하는 씌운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음.
음.
이걸 먹을 때마다 리액션이 나오냐?
먹을 때마다 감동이야.
맞아.
오늘 이거 반띵 할까?
너 먹어도 돼.
호지차 라떼 먹으러 왔어요. 고은이는 이거 먹는데요. 흑임자? 대만에 오면 이걸 꼭 먹어야 된대요.
응?
맛이 없어?
아, 너무 밍밍해.
나 이거 진짜 충격적이야.
오지 마세요.
이거 먹. 어, 많이 먹었다. 우와.
아니, 그냥 미숫가루 맛인데?
아니, 얘랑 우리랑 진짜 입맛이 다르다.
그냥 진짜 미숫가루 맛이야. 응! 슈팅스타 맛이야, 슈팅스타 맛.
아,
먹을 때마다 맛이 달라. 피스타치오 맛.
아, 피자초다.
아, 맞아, 맞아.
피자초다.
너 좋아해? 야, 이게 시먼딩 스트리트래.
아니, 어제 여기 폭풍 때문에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 다시 이렇게 많이 생긴 거야. 눈 돌아간다. 음, 맛있는데?
응.
용과 왜 이렇게 달아?
그러니까.
용과 왜 이렇게 맛있어, 용과? 진짜 달아.
용거 하나 살까?
진짜 달아.
망고.
지금 하나 지금?
와, 망고.
야, 이거.
야, 망고 하나, 용과 하나?
키로 money 이백칠십. 이백칠십 원.
아, 근데 비싼데? 원래 이런가?
비싸긴 하다. 안 깎아도 되지 않나?
응, 우리 깎지 말자.
내가 다시 깎아줄게. 헐, 대박.
Oh my god, oh my god.
아, 오리지널, 오리지널. 아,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거 안 나온 거 딱 먹었어.
달아. 谢谢. Spicy? Spicy. 谢谢.
그치? 아, 아.
마늘 소스 다 샀다?
아, 곱창 다섯 개밖에 안 넣어줌.
깔끔히 잘 나왔어. 아, 곱창을 따로 넣어주는 거야?
응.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 현진아, 편하게 가. 아, 너 감기 기운 있잖아. 아니, 감기. 찍었어?
비싸, 야.
슈가, 슈가.
족발.
어제 편의점이랑 다를 거, 다를 게 없는 우리의 먹부림. 谢谢!
샤샤.
아, 호텔이다.
약간 녹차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때, 너희는?
음.
이거 먹으려고 다들 줄 서 있는 거야?
끝에가 되게 씁쓸하다.
난 좋은데? 약간 우롱티? 뭔가 이런 느낌도 나고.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곱창국수 먹고 싶어.
아, 곱창 너무 기대된다.
효진이 먹고
아!
보이면 다 맛있지?
오.
게이드?
음. 얘는 어때? 먹어봤어, 고은아?
음,
음, 아니. 음. 좀 샤오롱바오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음. 음. <laughs> 불편하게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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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짜란. 음. 음. 잘 촉촉하다.
만두피도 완전 쫄깃쫄깃.
맛있어. 뜨겁던 것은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진짜 얼마나 맛있을까?
촉촉해가지고. 이거 어때?
이거는 안에 밥이 있어요.
짜란.
음.
어, 맛있나 보네.
당연할 것도 없어. 그냥 진짜 맛있죠? 좋았어요. 마지막 밤은 아니지만 거의 마지막 밤이잖아.
어, 음, 너무 맛있다.
맛있어? 좀 맵지?
음, 우리가 스파이시 선택해서 그런가 봐.
우리 매운 거 풀어달라 했잖아. 응.
음, 맛있다.
때문에 때문에.
어, 근데 맵다.
얘들아, 나 너무 고마웠어.
언제?
재밌었어.
고마움 돈 줘.
재밌어서.
밤 산책을 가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나도 해볼게, 나도 해볼게.
이거 <laughs> 발로 차는 거 아니야?
차온다, 차온다.